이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라이브를 하러 왔습니다. 으... <clears throat> 여러분 서울 콘서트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요. 감기인가요? 이게 <clears throat> 어제 너무 소리를 너무 질러가지고 <clears throat> 목이 살짝 나간 것 같아요. 출근은 하죠. 해야 되니까 하는 거죠. 출근. 뭐 제가 뭐 하고 싶어서 합니까? 출근 뭐 일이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맞아요. 다들 그런 거죠. 여러분 뭐 출근하고 싶어서 하시는 분이 어디 있다고. 정말 뭐 하고 싶은 사람도 있으시겠지만. 의자가 네. 일어날 때 안 힘들었어요. 아침 11시에 눈이 떠져가지고 갑자기. 그러다가 조금 더 자고 12시에 일어났죠. 아, 12시래. 2시? 뭐 그쯤? 저 사실 시간을 잘 안 봐가지고 몇 시에 일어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출근은 방금 했어요. 방금 뭐 해야 될 거 하고 왔습니다. 밥은 이제 사이형이랑 같이 먹을 거고요. 네, 그래요. 저가 혼자 왜 살죠? 숙소에서 같이 살죠. 뭐 숙소에 정한이가 뭐 크리스마스로 뭐 방을 꾸며놨다 해가지고 거실을, 그래서 얼른 가봐야 되는데 사이 형이랑 같이 작업하기로 해가지고 모르겠네요. 오늘 봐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제 여운이 좀 그런, 입술은 좀 뜯어먹어가지고 제가 약간 좀 뜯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요새 건조하잖아요. 여러분들 립밤 잘 바르시고. 네. 여러분 다들 어떠셨나요? <clears throat> 콘서트 어떠셨어요? 레전드. 너무 좋았다. 찢었다. 좋음, 좋음. 자꾸 그 앞에 한 글자를 못 읽어가지고, 네, 아무튼 좋다고 하시네요. <clears throat> 콘서트죠? 콘서트 뭐 또 해야죠. 저희는 뭐 준비돼 있습니다. 화이팅해요. <clears throat> 고트 너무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다음 주에 또 하기에는 그 콘서트장을 빌리기엔 조금 회사가 네, 좀 그러니까 다음에 또 신곡이 나오면 그때 다시 만나야죠. <clears throat> 사옥에서 왜 해요? 다음에 꼭 갈게요. 아, 그래요? 네, 새안경입니다. 원래 어제 막곤 때도 썼는데요. 이게 안 맞았었어가지고 이게 자꾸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가서 맞추고 왔었고요. 앙콘 저도 하고 싶죠. <clears throat> 목이 아픈 게 아니고 어제 약간 너무 소리를 질러버려가지고. 네. 목 다 쉬었어요. 현석이 형이 뿌듯해하겠네요. VCR 후기요? VCR 후기요? 저 근데 제일 재밌는 그 VCR 잘 안 나와가지고 한번 한 방을 크게 딱 때리고 나갔잖아요. 그쵸? 그 서지섭 선배님 한번 하고. <clears throat> 근데 생각보다 그 인이어로 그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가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화면 좀 닦을게요. 아, 이거 빛 때문에 그런 듯? 근데 사실 좀 불안했죠. 저희 콘서트를 한국에서 3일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뭐 모든 걸 총합해서 3일 하는 게 처음인가 저 잘 모르겠는데, 일단 3일이라는 게 어렵죠. 어렵고 쉬운 게 아니다 보니까 저희도 되게 불안했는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재밌게 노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고생했죠.
어제 되게 춥던데 마지막까지 저희 나갈 때까지 되게 다 기다려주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 네, 얼른 가셨어야 됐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그렇게 밖에 있으면 감기 걸려요. 저도 감기 조심해야죠. 반바지를 입으셨다고요? 한국은 되게 춥습니다, 여러분들. 되게 뭐라고 얘기했죠? <laughs> 반바지? 아, 반바지. 반바지는 아니에요. 이 날씨에 반바지는 진짜 다리가 얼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바지나 그런 거 입으시지 마시고 따뜻하게 긴 바지나 패딩, 롱패딩 입으시고 하십시다. 밥을 아직 못 먹었어요. 이제 저의 하루는 시작인데. 저 안 졸려요. 안 졸린데 하품이 나는 거죠. 뭐 먹을 거냐고요? 저 뿌링클 먹기로 했습니다. 안경에 화면 반사가 된다고요? 뭐 뒤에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반사해도 상관없습니다. 불편하면 불편하면은 못 쓸게요. 루토야 오렌지 떼창 들었냐고요? 인이어 뚫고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들렸어요. 생각보다 안 들린다는 그거 있어가지고 있다던데 생각보다 잘 들리던데. 병도 들렸는데 근데 마지막 날에는 오렌지 아니었나? 병이 망해가지고 오렌지 한 거예요?
근데 그거 봤어요. 그 병이 그 뭐냐 되게 거기 소리 울림 때문에 이게 어쩔 수가 없잖아요. 아, 병병 오렌지였어요. 아, 미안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잘 들렸어요. 병. 아, 미안해요. 아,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걸 봤어요. 소리 울림이 너무 심해서 되게 저기서는 다른 파트 부르고 저기서는 다른 파트 부른다는 거 들어가지고 누구 한 명이 하나 둘 셋 넷 이거 하고 다 같이 불렀다며요. 아니, 우리가 많이 망쳤구나가 아니고. 아니, 서운한 게 아니고. 아니, 잘하셨어요. 아니, 망하지는 않았죠. 뭐가 망했는데요. 아니, 이런 식이면 곤란하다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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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근데 저의 파트를 그거던데. 제 파트가 좀 낫죠? 여러분들 부르기에는. 그쵸? 랩은 좀 어렵더라. 그쵸? 랩이 좀 어렵죠. 저희가 좀 많이. 병은 쉬운데? 병이랑 오렌지는 쉬운데? 병은 그건데. 병은 쉬운데 오렌지도 아, 나라서 쉬운 거예요. 아, 미안해. 아, 그래, 우리 쉬운데도 막, 아, 미안해. 아, 왜 그래요? 저 자꾸 그런 식이면 곤란합니다. 그런 식이면 곤란하다고요. 병은 이지 리스닝? <laughs> 아, 뭐 들어주시고 많이 불러주시면 좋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닌데.
아니, 그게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 왜 그러냐 자꾸. 아, 욕먹어요 그러면 제가 또. 아이, 정말. 아, 제가 왜 화내요. 아, 되게 너무 잘해주셨어요. 아니, 한국말 끝까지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내가, 어? 그거 말한 걸로 뭐라 그래? 끝까지 들어야지. 아, 끝까지 들으셔야지. 자꾸 왜 이렇게 확정지어서 말하십니까? 되게 잘해주셨어요. 다 들었고요. 네, 다 들었고 되게 너무 잘 들었고, 그리고 그 병 박자 잡아주신 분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틈의 입장이 돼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오렌지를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병도 너무 잘했지만 오렌지도 너무 잘해주시더라고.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되게 잘하더라. 트메분들이 노래를 잘하더라. 그리고 멍청이 부르는 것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저는 멍청이 노래 못 불러요. 저는 멍청이 노래 못 부릅니다. 너무 높아요 저한테. <clears throat> 너 노래 잘, 저 노래 잘하죠. 아니, 그거는 로우로 부르는 게 저한테는 딱 뭔가 맞는 약간 음역대랄까? 가수로서 음역대 따지면 안 되긴 하지만 저는 랩을 하고 있어가지고 미안합니다.
모든 게 내가 멍청이라서 그래. 왜 그랬을까 엄청 후회해 그때 baby. 내 어깨에 흘렀던 네 눈물을 닦고 뜨겁게 안아주지도 못한 놈이야. Stupid, I was so stupid. 온 세상이 다 흑백이 돼버린 듯해 baby. 다른 사랑하고 나 였게도 좋아요. 나는 다시 내가 돌아오기만 한다면. 예, 예, 잘 봐주시죠. 예, 이제 봐주시죠. <clears throat> 저희 가수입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렌지의 저 파트 <clears throat> 되게 낮죠? 옛날에 썼던 verse라. 오렌지 언제 만든지 아세요? 그건 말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그 뭐냐, 아, 언제 만든지 아세요? 연습생 때가 아니고 맨 처음에 미쳐가네로 한번 나왔을 때, 그때 그 전에 만들었던 사이 형이랑 둘이서 만든 노래여서, 네, 그게 뭐 어떻게 돼가지고 음대 나왔죠. 제가 작곡한 게 아니에요. 사이 형이 다 했죠. 사이 형이 거짓말 안 치고 99%는 한 거예요. 제가 숟가락만 얹은 것 뿐이지 사이 형이 다 했어요. 네, 그런 노래를 여러분들이 다 불러주신다는 게 너무 좋죠. CK형 만난 썰이요. 아, 제가 초대를 했어요. 카톡으로. 형 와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아, 메시키다. 아, 메시키다. 아, 여러분 밥 왔다 그래가지고 <laughs> 밥이 와가지고요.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일찍 밥이 왔네. 밥 먹고 밥 먹고 저도 할 거 할게요. 여러분들 서울콘 너무 고생하셨고, 그리고 日本の皆さん1月福岡ペイペイドームで会いましょう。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